받을 돈이 있는데 상대방이 돌려주길 거부하면 소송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소송이란 게 시간도 오래 걸리고 재판도 출석해야 돼 부담이 많이 되지요. 그래서 정식 소송을 거는 대신 지급명령을 신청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지급명령은 돈을 받을 사람, 즉 채권자의 신청에 따라 재판 없이 바로 채무자에게 돈을 지급하라고 명령하는 법원 결정을 의미합니다. 바로 돈을 지급하라는 결정이 나온다는 점에서 솔깃해 보입니다. 그런데 돈을 받아내는 것이 그리 호락호락하지는 않습니다. 사실 지급명령이 효과가 있는 경우는 드뭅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 지급명령을 받은 채무자가 이 주 내에 이의를 제기하면 지급명령은 무효가 되고 정식 소송이 진행됩니다. 두 번째, 설령 지급명령에 대해 채무자가 이 주 내에 이의를 제기하지 않아 확정이 되었어도 기판력이 인정되지 않습니다. 즉 채무자는 확정 이후에도 언제든 지급명령을 다툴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상대방의 주소가 파악되지 않거나 상대방이 주소지에 없는 경우에는 효용이 없습니다. 즉 지급명령을 받는 게 형식적으로 편리하다는 이유만으로 효과적이라고 보기는 어렵고 오히려 실효성이 있는 경우는 드문 편입니다. 기왕 소송을 제기하려고 마음먹었다면 시간이 걸리더라도 정식 소송을 제기하는 방법이 나을 수도 있습니다.